오늘 여러분께 이 가랑가랑하게 수분을 꽉 채워줄 제품들로 준비했습니다. 오늘 가랑가랑의 4가지 제품 준비했는데요.
네. 자, 지금 제품 소개해드릴 거고요.
네.
일단 우리 민주씨 클렌징 폼부터 설명해주세요.
네. 네, 오늘 보여드릴 제품 저희가 4가지 있는데요. 일단 4가지 제품 어떤 거 있는지부터 좀 말씀을 드릴게요.
네.
더보기란 눌러보시면은 엄청 많이 있어서 굉장히 고르게 많아서 기쁘실 거예요. 일단 첫 번째 제품 저희 클렌징 폼 준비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두 번째 셀 트리트먼트 에센스 있고요.
네.
그리고 세 번째 트리트먼트 크림 있고요.
그쵸.
그리고 네 번째 스페셜하게 씻어낼 수 있는 wash off 마스크팩 제품까지 4가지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오늘 가랑가랑의 풀 기초 라인 제품이고요.
네.
라방 중에 할인 혜택률이 굉장히 좋아요, 여러분. 이 혜택 꼭 누려가셨으면 좋겠고요.
진짜 가격. 네.
자, 저는 빨리 이 폼이 너무 보고 싶어요. 빨리 보여주세요.
폼이요. 바로 보여드릴게요.
네.
네, 우리 SWS님이 두 분 반가유 하셨습니다.
아우, 저희도 반가요.
반가유.
네.
<laughs> 네, 클렌징 폼을 바로 좀 보여드릴게요.
네.
이 클렌징 폼이 제가 한번 탁 써보니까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일단은 이렇게 짜서 쓸 수 있는 요 제형이 저는 너무 좋아요. 이게 사실 대부분 튜브 형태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짜서 쓰게 되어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짜서 쓸 수 있다 보니까 더 위생적이고, 그쵸?
네네네. 그쵸.
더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 사실 딱 사용하실 때는 한 번만 펌핑을 해서 사용을 해주시면은 충분해요. 충분히 하실 수 있는데 저는 오늘 여러분들께 이 거품 제형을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좀 여러 번 짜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요렇게 거품이 충분해요.
네. 원래는 한 번만으로도 충분하지만 지금 네, 민주님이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많이 짰는데, 어머!
네네.
와!
여러분들께 이 거품을 좀 보여드리고 싶었었는데 맞아요.
어머, 어머, 정말 미세하고요.
이렇게 거품이 쭉 흘러내리는 게 이 나노 입자로 되어 있는 이 버블 거품이요.
네.
이렇게 진짜 나노 입자로 되어 있기 때문에 쭉 흘러내리는 이런 제형인데 너무 수분감이 넘치고요.
그쵸.
네, 지금 제가 물 한 방울 없이 이렇게 그냥 손으로 하고 있는데 너무 부드럽고,
와. 이 옆에서 보면요, 쉬폰 거품의 느낌이고, 미세하기 때문에 그 피부 깊숙이 클렌징 성분이 쏙 들어가서 우리의 그 모공 끝까지 다 세척해주는 그런 폼입니다.
맞아요. 네. 맞습니다. 이게 또 pH 5.1 밸런스로 되어 있는데 이게 물이 pH 7이라고 해요.
아, 네.
이렇게 두 개가 탁 만나면은 5.5가 맞춰지는데 이 밸런스가 사람의 피부에 가장 좋은 밸런스의 약산성이라고 합니다.
네. 네. 와. 네, 피부의 산성도까지 지켜주는 저희 가랑가랑의 클렌징 폼. 여러분, 클렌징부터 산성도 지키면서 건강하게 한번 씻어보세요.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세정해보세요. 네.
지금 제가 이렇게 손으로 물을 묻혀가지고 문질문질 하고 있는데 진짜 이 미세하고 쫀쫀한 거품이요.
네. 네.
이렇게 해서 보여드리면은 거품이 이렇게 여러분 올라옵니다. 이게 진짜 쫀쫀하고요.
네. 네.
거품이 진짜 미세하게 너무 느껴져요. 이게 이제 피부 속으로 하나하나 다 들어간다는 거잖아요.
그쵸.
이게 워낙 나노 입자로 되어 있어서 우리 피부의 모공이 이렇게 넓어져 있으면 좁으신 분들이라도 이 모공 안으로 쑥쑥 다 들어가서 노폐물이 그만큼 제거가 확실하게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럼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좀 전에 뭐지? 우리 피디님께서 띄워주신 제품 그 이미지 보시면요.
네.
거품의 크기가 우리의 모공보다 작대요. 그래서 이 모공 속으로 이 미세한 거품들이 그냥 쏙 들어가면서 진짜 저도 모공 엄청 많아요.
맞아요. 맞아요.
맨날 이거 커버하느라고 진짜 컨실러에 프라이머에 난리 난리도 아닌데, 와, 진짜 이 가랑가랑의 폼, 이 미세 거품 폼 하나면 나는 블랙헤드 걱정, 모공 걱정, 노폐물 걱정 없을 것 같아.
저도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사실 저도 이 제품을 딱 보고 어머 이거 내 건가? 이거 나를 위한 제품인가?
나를 위한 제품인가?
<laughs> 이 생각이 들었던 게 제가 요즘 진짜 이 블랙헤드랑 모공 넓어지는 것 때문에 너무너무 고민이었거든요.
네.
근데 이 블랙헤드나 모공 같은 게 또 굉장히 또 넓어지는 이유가 다양하고 뭐 세로 모공, 가로 모공이라고 해가지고 넓어지는 유형도 다르고 모양도 다르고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럼요. 네. 그쵸, 그쵸.
근데 우리 이 가랑가랑의 클렌징 폼은요, 진짜 이 나노 입자로 해서 모공 속으로 다 침투가 돼서 노폐물을 싹 뽑아내는 거기 때문에 그만큼 흡착돼서 바로바로 노폐물을 내보내줄 수 있다는 거.
네. 네. 맞아요. 네. 저희가 그 시연하는 사이 잠깐만. 많은 분들 들어오시는데, 말랑말랑님, 안녕하세요.
네.
쫀쫀해 보이죠? 엄청 보기에도 그래 보이죠?
진짜 쫀쫀해요.
네. 그리고, 우와, 약산성인데도 거품력이 대단하네요. 맞습니다. 그렇지만 이게 그 계면활성제, 그 독한 그 성분을 쓰지 않은 천연 성분들이기 때문에 정말 건강하게 그리고 수분감 가득하게 기초의 첫 단계인 클렌징부터 시작할 수 있으세요.
네. 네, 맞습니다. 제가 이게 씻을 때 또 말하고 싶은 게 하나 있었는데, 이게 향이 있잖아요.
네. 네.
이게 뭔가 좀 가공이 된 향이 막 많이 들어간 그런 향이 아니고요. 저는 또 향이 너무 강하게 나면은 아, 이게 향료를 못 썼을까 이런 걱정이 좀 되더라고요.
그치.
그리고 요새는 워낙 천연 제품들, 또 비건 제품 이런 게 또 대세이기 때문에 지금 우리 가랑가랑의 클렌징 폼도요, 그런 게 전혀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네. 네.
향료가 들어가지 않아서 무향이고요.
맞습니다.
그냥 뭔가 아로마 테라피 받는 것처럼 그냥 그런 자연스러운 향이 나고 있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진짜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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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러면서 막 진짜 호들갑 난리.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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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너무 좋은 거 아니야?
근데 이게 진짜 절로 나오더라고. 이런 말이.
진짜요. 딱 보시면 여러분, 요렇게 보여드릴게요.
오, 좀 보여드리려고 좀 많이 짰죠?
맞아요.
<laughs>
이게 여러분 보여드리려고 많이 짰는데 제가 제형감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요렇게 탄탄하고 쫀쫀하고
아, 네, 탄탄해. 너무 가벼운 것 같진 않은데 또 그렇다고 너무 막 꾸덕해 보이진 않거든요.
맞아요. 이게 사실 저희가 수분 밸런스를 굉장히 잘 맞춘 제품들이잖아요.
네.
그래서 수분감이 굉장히 풍부한데 거기에 보습감까지 같이 제공을 해드릴 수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뭐 주름 개선, 미백 개선 이런 거 사실 요즘 기본인데 그런 것도 굉장히 펩타이드 성분이 또 들어있기 때문에 여러분
네. 그치. 아, 그냥 싹.
싹 흡수가 되고 있습니다. 사실 제가 제형만 보여드리려고 좀 많이 짜긴 짰는데 <laughs> 맞아요.
아, 근데도 이렇게 몇 번의 롤링으로 지금 싹 흡수되면서 피부에 이제 광이 돌기 시작하죠.
맞아요. 광이 돌기 시작합니다.
어머나, 어머나.
수분감이 꽉 차오르고 있어요, 지금 피부에.
와, 유수분 밸런스에 최적화된 제형과 그리고 흡수력이죠.
너무 좋아요.
와, 그리고 우리 또 이 스페셜 관리로 오늘 머드팩이 있습니다.
사실
머드 마스크고요.
네.
팩 중에서 제일 자극이 없다는 wash off 마스크예요.
맞아요.
바르고요. 15분 정도 있다가 물로 이렇게 헹궈내 주시면 돼요. 싹 헹궈내 주시면 되고, 머드 성분의 마스크고 soothing 마스크, 내 피부 자극받은 피부를 진정시켜주면서도 피부의 블랙헤드, 피부 모공 안에 노폐물 자 흡착해주고요. 씻어내는 순간 맨돌맨돌해지고요. 뽀얘지는 피부 효과 경험하실 수 있고요. 저는 사실 복합성 피부예요.
네.
그래서 나비존은 모공도 많고 이렇게 T존에도 모공이 많기 때문에 이쪽은 건조한데 요 T존 부위는 너무 기름이죠.
제일 사실 걱정이 많은 피부죠, 복합성 피부가.
그리고 모공이 크니까 이쪽만 또 신경이 쓰이고, 그럴 때 정말 여러분 이렇게 T존에만, 저 같은 복합성 피부이신 분들도 이렇게 T존에 머드팩 한번 써보세요.
<laughs>
화장이 더 잘 먹고요. 이 좋은 성분을 받아들이기 위해서는 일단 노폐물과 미세 각질들이 싹 다 제거가 돼야 되는데, 야, 이 머드 마스크 써보시면 정말 화장은 잘 받는 거는 물론이고요.
그렇죠.
좋은 기초 성분 그냥 팍팍팍팍 들어갈 수 있도록 피부 싹 클렌징, 피부 안을 깨끗하게 청소해드립니다.
사실 머드팩 좋다는 얘기들은 다 많이들 하시잖아요.
아유, 뭐, 그죠, 마요.
막 머드팩 한다고 진흙 막 바르고 <laughs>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네.
그런데 지금 저희가 이 머드 마스크이기 때문에 사실 이게 모공에 정말 특화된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그쵸.
사실 뭐 이 요철이 나거나 뭐 뽀루지 같은 게 올라오더라도 사실 그거는 뭐 화장으로 가릴 수 있고 그렇잖아요.
그쵸.
근데 사실 모공은 진짜 화장으로도 잘 안 가려지는 거 아시죠?
맞아요.
뭘 해도 얘는 진짜 가려지지가 않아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내가 여기 있다가 뭘 해야 되나 항상 고민이 많은데 뭐 코팩도 해보고 별걸 다 해도 안 돼요.
네. 그치. 네.
근데 이 저희 포어큐어 soothing 머드 마스크 요거를 진짜 한 2주간만 사용해보세요, 여러분.
네.
계속 주기적으로 사용을 하다 보니까 진짜 밑에 있는 것처럼 이 블랙헤드랑 노폐물이 제거되고요. 그리고 각질 정돈이랑 피부결이 같이 케어가 되면서 모공 케어가 토탈적으로 됩니다, 여러분.
네.
이제 뭐 세로 모공, 가로 모공, 거기에 모공도 여러분 색소 침착되는 것까지 다 개선이 되는 제품이라고 하니까요. 이런 뭐 코 부분이 가장 지금 모공 고민이 많으실 텐데 이런 부분, 또 볼 있는 부분, T존 있는 부분, 그렇죠.
맞아요. 나비존 그 부분.
이 턱 밑에 또 여기 화이트헤드, 인중 이런 데 일어나잖아요.
맞아요. 인중.
그런 부분까지 한번 꽉 잡아가지고 노폐물 제거하고 모공까지 한번 같이 효과 가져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저희 이 가랑가랑 아까도 오픈 전에 방송 시작할 때 말씀해 주셨지만 수분이 가득한 막 물이 차올라서 이렇게 막 그렁그렁한 느낌, 그런 거를 또 이제 가랑가랑이라고 하는데 그만큼 수분을 가득 담은 화장품, 하지만 저자극이고요.
네. 찰랑찰랑. <laughs> 네.
와, 촉촉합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건강한 피부로 만들어줄 수 있는 수분 듬뿍 화장품.